말발굽에 막 때가 끼고 막 뭐가 껴있거나 말 발굽이 없어버리고 내 몸이 부실해서 근육이 다 빠져있는 말은 그런 벌판에 갖다 놓으면 뭐예요? 그래서 죽으라고 나 갖다 놓는 거죠. 그러니까 내 몸을 이렇게 달릴 수 있게끔 잘 단련하고 준비가 다 맞춰진 분들은 지금 시기가 이제 나가서 달릴 시기야. 안녕하세요. <laughs> 대전에 사는 혜선당 부들보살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네, 오늘은 2023년 계묘년에 우리 말띠분들의 운세를 알아볼 건데요. 이분들의 운세 알아보기 앞서 말띠분들은 지금까지 어떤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?
말띠가 되게 막 활력 있고 막 정말 열심히 잘 뛰어다니고 막 그러잖아.
음, 음, 음,
근데 사람 운에서는 그닥 좋지 않은 띠 중에 하나예요. 억삭에 재수도 없고 팔자도 드세다고 하지.
음, 음, 음,
그게 사는 게 녹록지 않았지. 팔자가 드세면 세면 특히 여자 말띠들 너무 무섭다 정말.
음, 음,
그리고 임인년까지는 그닥 재미 못 보신 분들 정말 내가 사는 게 이렇게 힘들을까?
음,
언제는 난 좀 좋아질까 생각하셨잖아.
음,
근데 이제 조금 광명이 비치고 있어. 그러니까 쥐구멍에도 볕들 날 우리 마라테도 이제 달릴 수 있는 들판이 펼쳐질 거다.
음, 음,
그러셔요. 그러니까 조금 들어보시고 힘내보세요.
음. 오케이. 그럼 우리 말띠분들은 이분들이 살아오면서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부분, 이분들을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 때문에 많이 좀 눈물을 흘렸을까요?
경제적이죠. 일단은 돈이 안 들어와.
돈. 아,
열심히 막 말 진짜 말 몸에 땀날 정도로 뛰어다니고 막 진짜 내 몸에서 막 진짜 기름을 다 짜내는 한 있어도 어떻게 참 그런지 모르겠어.
음,
나는 열심히 죽으라고 일하는데 어떤 놈이 등쳐가 어떤 놈이 빼가.
음.
그리고 내가 내가 스스로 말아먹어. 정말 더럽게도 재수없는 그런 인생을 살았어.
아, 좀 일어설 법하면 너무 또 다시 넘어지고 계속 이게 반복이 됐다는 거죠, 이분들이.
그렇죠. 그렇죠.
아,
항상 똑같아 보여. 나는 결론을 내보면 항상 마이너스 인생이야.
음,
어?
음,
그러니 얼마나 힘 빠지고 기운 없어요.
음.
그렇지. 불쌍하고 탁하신 분들이 많아.
음. 그럼 이분은 좀 인복은 좀 많이 없는 편인 건가요, 선생님?
인복도 없지. 더럽게 재수 없어.
음,
진짜 돈이 없으니까 사람 알기를 깔보고 돈이 있어도 있는 거 알아서 그거 다 갉아먹으려고 달라드는 인간들이 있고 내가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라니까.
음, 음, 음,
돈도 없어 죽겠는데 도와주는 사람 없고 다 이거 내 등골을 빼먹을 인간들만 옆에 붙어 있으니 얼마나 사는 게 힘들었겠어요.
음, 음. 참 진짜 막막하네요, 이분들도 운세를 들어보니까.
많이 막막하지.
그럼 이분들 이 계묘년에는 좀 앞으로 좀 어떻게 흘러갈지 그게 좀 걱정이 되거든요, 선생님. 계묘년에.
계묘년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달릴 수 있어야 돼.
음, 음,
말이 마구간에만 갇혀있으면 말이 아니잖아.
네.
달리고 뭔가 막 이렇게 진취적인 모습을 보여줘야지.
음, 음, 음,
우리 인생도 그래야 되잖아. 한 번은 달려봐야 되잖아. 이제 그 들판으로 나가. 지금 나가고 있어.
음,
달릴 수 있는 공간으로. 그럼 달려야 되잖아.
음,
그러려면 내가 말이 말발굽에 막 때가 끼고 막 뭐가 껴있거나 말 발굽이 없어버리고 내 몸이 부실해서 근육이 다 빠져있는 말은 그런 벌판에 갖다 놓으면 뭐예요? 글쎄 죽으라고 나 갖다 놓는 거죠. 그러니까 내 몸을 이렇게 달릴 수 있게끔 잘 단련하고 준비가 다 맞춰진 분들은 지금 시기가 이제 나가서 달릴 시기야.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뭐든 준비하고 깨졌어도 주워 담아서 뭐든지 들고 뛸 수 있을 정도로 만들어 놓으셔야 돼. 이제 들어온다니까 걱정하지 마셔. 지구몽에도 볕들고 말도 달릴 수 있는 공간으로 가고 있다. 그러니 이분들 대박까지는 아니더라도 중박 이상 칠 수 있어. 그러니까 내 인생이 이런 날도 있구나 소리 할 수 있게끔 지금부터 준비 철저히 하셔요. 이제 초반이니까 중반에서 이제 하반기 갈 때까지 한번 달려보자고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마지막 이분들 위해서 또 한 말씀 해주시면서 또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, 선생님.
네. 말띠분들 그동안 고생 많았어. 정말 눈물 난다 진짜. 내가 생각해도 눈물 나고 힘들고 정말 내 인생이 왜 이런지 모르겠다는 소리까지 해가면서 사신 분들 많을 거예요. 그렇지만 이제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. 늘 드넓은 초원으로 나가시는 그거 보인다고. 그러니 여태까지 움츠려 있던 몸 좀 한번 툴툴 털고 건강도 한번 재점검하시고, 이게 건강이 마비되면 그 넓은 초원에서 달릴 수가 없잖아.
네.
그러니까 어쨌든 건강 검진도 한번 싹 받아보시고 내가 건강한지 안 한지, 내가 몸으로 마음으로 뛸 수 있는지 다 점검하시고 그 시기를 맞이하시라는 얘기 드리고 싶어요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선생님. 또 오늘 좋은 말씀도 감사합니다.